헐리웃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 1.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 별은 본인이 돈을 내야 한다. 정확히 말해 약 3만 달러이다. 2. 찰리 채플린은 독재자를 풍자한 영화를 자기 돈으로 만들었다. 당시 영화계는 돈을 잃을까 봐 정치적 입장을 취하는 것을 두려워했다. 3. 프랭크 시나트라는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에 별이 3개 있다. 영화, 음악, 텔레비전 분야 각각 하나씩이다. 4. 20년대의 할리우드 간판에는 수천 개의 전구가 있었고 전구를 교체하는 사람은 간판 근처 작은 오두막에 살았다. 5. 해리포터와 불사조 기사단은 종이상 손실만 1억 6,700만 달러였다. 영화사에서 배급비 명목으로 스스로에게 2억 1,200만 달러를 먼저 지급했기 때문이다. 이런 식의 회계를 할리우드 회계라고 부른다. 6. 할리우드가 영화 제작 중심지가 된 이유 중 하나는 초기에 대부분의 영화 특허가 동부의 발명가에게 있었고 제작자들이 소송을 피하기 위해 서부로 이동했기 때문이다. 7. 홀 안의 아이들이라는 표현은 옛날 텔레비전 코미디 작가들이 급하게 농담을 만들던 모습에서 비롯된 것이다. 농담이 실패하면 홀 안의 애들한테 받은 거야 라고 말했다. 8. 캐피톨 레코드 건물 꼭대기 불빛은 모스 부호로 할리우드를 계속해서 깜빡이며 전하고 있다. 9. 유명 제작자 할 로치는 작가들이 아이디어가 고갈되었을 때 미친 사람이나 술 취한 사람을 데려와 이상한 아이디어를 내게 했다. 이런 사람을 와일디라고 불렀다. 10. 할리우드라는 이름은 한 중국인이 나무를 나르면서 홀리우드나무를 운반한다라고 말한 것에서 영감을 받아 붙여졌다는 일화가 있다. 11. 유명한 할리우드 간판은 부동산 광고 목적으로 만들어졌고 원래는 할리우드랜드였다. 18달 동안만 둘 예정이었지만 지금까지 남아있다. 12. 할리우드라는 이름은 실제 지리적 위치와 관계없이 로스앤젤레스 지역에서 제작된 영화나 방송 전체를 지칭할 때도 사용된다. 13. 할리우드에서 처음 촬영된 영화는 1910년에 만들어진 옛날 캘리포니아에서라는 17분짜리 단편이다. 14. 아카데미 시상식은 1929년 할리우드 루즈벨트 호텔에서 처음 열렸다. 참석자는 270명, 상은 15개 부문뿐이었다. 15. 1904년 할리우드 주민투표 결과 술 판매가 금지되었다. 단 약용 목적은 예외였다. 16. 무하마드 알리의 명예의 거리 별은 유일하게 보도에 있지 않고 극장 벽에 붙어 있다. 자신이 밟히고 싶지 않다고 요청했기 때문이다. 17. 명예의 거리 아이디어는 1953년 자원봉사 회장이 처음 제안했다. 18. 영화 타이타닉은 감독이 실제 침몰한 배를 잠수해보고 싶어서 자금을 얻기 위해 제작되었다. 19. 닐 암스트롱과 아폴로 승무원들은 별 대신 달 모양으로 명예의 거리에 등록되어 있다.
20. 우피 골드버그는 예명 중 성을 골드버그로 정했는데 어머니가 유대인처럼 들리는 이름이 성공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21. 리빗 소리를 내는 개구리는 단 한 종류뿐인데 이 개구리는 할리우드에 살고 있어 전 세계 개구리 소리의 상징이 되었다. 22. 로널드 레이건은 할리우드에서 연방수사국의 비밀 정보원으로 활동하며 다른 배우들의 정치 성향을 보고했다. 23. 30년대 내내 할리우드는 독일 정부가 나치의 부정적인 장면을 검열하도록 허용했다. 24. 퀄리티 카페는 가장 많이 재활용된 영화 촬영지 중 하나로 2006년에 문을 닫고 영화 촬영용 세트로만 사용되고 있다. 25. 할리우드 고속도로 밑에는 70년대부터 야생 닭들이 살고 있다. 어떻게 생겨났는지는 아무도 모르고 제거하려는 모든 시도는 실패했다.